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네, 원태인과 데니 레예스의 복권은 삼성 라이온즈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선수는 팀의 핵심 전력으로 그들의 복귀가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원태인의 마운드에서의 안정감과 레예스의 타격력은 삼성 라이온즈가 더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들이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기대합니다. 박진만 감독님의 말처럼 원태인과 레예스의 복귀가 예상보다 빠르게 이루어질 것 같다는 소식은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큰 반가운 소식이네요. 3월 말에 두 선수 모두 돌아와 두산과의 시리즈에 맞춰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할 예정이라니 팀의 전력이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 특히 선발 투수로서 원태인의 역할이 중요한데 한 번씩 로테이션에서 빠지더라도 그의 복귀가 팀의 마운드에 큰 안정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레예스 또한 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니 두 선수의 복귀가 시즌 초반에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28일부터 30일까지 잠실에서 두산 베어스와 펼칠 3연전은 원태인과 레예스의 올 시즌 첫 등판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시리즈가 되겠네요. 원태인의 선발 등판과 레예스의 타격 복귀가 팀의 전력을 크게 강화할 것입니다. 두 선수 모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만큼 이 시리즈에서 그들의 복귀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에게 큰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두산과의 맞대결은 경쟁이 치열한 만큼 중요한 승부가 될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님의 말처럼 원태인과 레예스 모두 시범 경기에서 제외되었기 때문에 실전 감각을 빠르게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태인이 23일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하고 레예스는 25일에 던질 예정이라니 이 두 경기가 그들의 몸 상태와 실전 감각을 점검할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퓨처스리그에서의 등판을 통해 두 선수는 실제 경기 상황에 맞춰 점차 몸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고 3월 말 두산과의 시리즈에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한 중요한 준비 과정이 될 것입니다. 원태인은 지난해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고 다승 공동 1위에 오르며 팀의 중요한 기둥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시리즈에서 어깨 관절와선 손상을 입은 후 올 시즌 개막에 맞춰 준비를 마치지 못한 상황이었죠. 부상에서 회복 중인 원태인이 실전 감각을 빨리 회복하고 정상 컨디션을 되찾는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가 복구하면 선발 로테이션에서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레예스는 지난해 11승 4패, 평균 자책점 3.81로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며 팀의 중요한 선발 자원으로 활약했습니다.
특히 가을 야구에서 보여준 투구는 인상적이었죠. 중요한 순간마다 뛰어난 투구로 팀을 이끌었고 그의 경험과 실력은 이번 시즌에도 큰 기대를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상 후 복귀를 앞두고 있는 레예스가 예년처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다면 삼성의 마운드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레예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정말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플레이오프 2경기와 한국 시리즈 1경기를 포함한 총 3경기에서 23분의 2이닝을 던지며 단 1점만 허용한 것은 대단한 성과입니다. 특히 다양한 구종과 완벽한 제구력으로 상대 타자들을 압도한 그의 투구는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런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레예스가 이번 시즌에도 건강하게 돌아온다면 팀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레예스의 부상은 스프링 캠프 중에 발생한 것으로 지난 2월 22일 일본 오키나와 전지훈련에서 삼성 자체 청백전 도중 오른쪽 발등에 통증을 느꼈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 오른쪽 중족골 미세 피로골절로 진단되었고 이로 인해 시즌 준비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부상은 예기치 못한 상황이었지만 레예스가 빠르게 회복하고 실전 감각을 되찾아 다시 팀에 큰 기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보여준 뛰어난 퍼포먼스를 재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2025 KBO 리그 개막전에서 키움 히어로즈를 13대 5로 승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네요. 팀의 공격력이 돋보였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시즌을 시작한 만큼 앞으로의 경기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23일 2차전에서는 백정현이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인데 그의 안정적인 투구가 팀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백정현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중요한 경기를 승리로 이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